아들 잠깐만. 그 노래가 아직 미발표곡이고요. 그냥 동창회 때 이렇게 했던데 요즘 인터넷에서 회자돼서 이제 그 지금 음반을 준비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0년을 일하다가 직장에서 튕겨나와 거리로 내몰렸단다. 그는 나를 보고 백수라 부르지. 일요일엔 군산 가고 화요일엔 기원 가고 수요일엔 당구장에서 주말엔 결혼식장 밤에는 상가집. 둘 시작!
너는 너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의 새 출발이다.
세상 나이 90살에 돋보기도 안 쓰고 보청기도 안 낀다. 틀니도 하나 없이 생고기를 씹는다. 누가 내게 지팡이를 손에 쥐게 해서 늙은 노릇하게 있는다. 세상은 30년간 나를 속였다. 둘 시작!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의 새 출발이다.
얘들아, 자, 만만한 사람이 있으면 삽대질 해가면서 노래 불러. <laughs> 마누라가 말리고 자식들이 뭐라 해도 나는 할 거야. 컴퓨터를 배우고 인터넷을 할 거야. 서양말도 배우고 중국말도 배우고 아랍말도 배워서 이 넓은 세상 구경 떠나볼 거야. 둘 시작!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아비 되고 할배 되는 아름다운 시간들, 너무나 너무나 소중했던 시간들, 먼저 가신 아버님과 스승님의 말씀이 새롭게 들린다. 인생이 끝나는 것은 포기할 때 끝장이다. 둘 시작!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의 새 출발이다.
이 순간부터 한 번 더!
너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의 새 출발이다.
나는 새 출발이다. 감사합니다.